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그 큐티 말씀은요, 이집트에 살고 있는 유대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데요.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메시지 포인트, 키워드는 바로 기억하라입니다. 남유다 백성들이 왜 멸망해야만 했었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. 우상들을 숭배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이죠. 그것을 기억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기억하고 그냥 깨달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, 기억하고 깨달았더라면 이제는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요, 깨닫는 자의 기쁨에 취해 살 때가 너무 많거든요. 네, 그냥 말씀을 깨달았고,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고, 수련회 가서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다는 사실을 깨닫고, 아웃리치 가서 선교가 나의 사명이라는 것을 깨달아요. 그러면 기쁘죠. 하지만 그것을 기억하고 깨닫는 데서 멈춰서는 안 되는 거예요. 우리는 깨닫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입니까? 우리는 말씀을 따라 깨달은 것을 따라 살아가는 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기억을 따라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오늘 소망해 봅니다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승리하기를 기도하며 모두들 안녕!